저의 좀 개인적인 그런 썰이에요. 그 집에서 꿈을 진짜 많이 꿨어. 내가 이제 일본 나 혼자 살 때 이제 친할아버지, 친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. 내가 그때 진짜 미친 듯이 울었어. 엄마 말로는 할아버지가 다리 수술을 하시는데 병원에서 말렸대. 하시지 말라고. 지금 마취를 하시면 못 깨어나실 확률이 높다라면서. 그래갖고 할아버지가 그 수술을 결국 받게 됐어. 이상하게 할아버지가 날 되게 예뻐하셨거든. 울었어. 근데 그러고 나서 내가 이제 할아버지 장례를 할 때 그 이제 그 흰 이제 그 옷을 입잖아. 힘들어가지고 잠깐 바깥바람 쐬려고 잠깐 밖에 나왔었어. 그 장례식장 밖에 나왔는데 그 뒤를 딱 보니까 그 어떤 철문, 큰 철문이 있는데 안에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 존함이 쓰-, 쓰여 있는 거야. 있는 요만한 그 있는데 내가 할아버지 이거 잡고 내가 할아버지 왜 나 늦게 와서 미안해요. 할아버지 죄송해요. 말하면서 할아버지 보고 싶어. 할아버지 나 이뻐했는데 막 이러고 막 내가 막 그 할아버지랑 막 이렇게 인사를 하고 딱 나왔어. 나왔는데 그 큰 철문이 닫힌 거야. 닫혀 있는 거야. 내가 그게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. 그럴 수가 있나? 시체 안치실을 이렇게 관리를 이렇게 해도 되나 싶어가지고 내가 그 관리인에 물어봤어. 관리실을 가가지고. 皆さんこんばんは、ケイちゃんです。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K. 에? 아니요. 절대 그럴 일 없는데? 이러시는 거야. 하고 내가 열려 있었는데요? 근데 문이 그렇게 열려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그랬어. 했더니 절대 그럴 일 없대. 그리고 이제 뭐 하고 이제 결국에 내가 다시 일본에 돌아오게 됐어. 그래서 이제 언니랑 같이 살게 되면서 혼자 있을 때가 되게 많았어. 꿈을 꿨는데 관, 관짝 들어가는 땅 있잖아. 관 들어가는 땅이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되게 깊게 파 있었고, 그리고 관이 한 짝이 있었고, 우리 아빠가 누워 있는 거야. 그 관 안에. 아빠 돌아가시기 전에. 이게 무슨 상황이야? 그 내가 그게 꿈인지도 몰랐어. 이렇게 봤는데 사람들이 막 옆에서 울고 있어. 막 울고 있고 하얀색 꽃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 아빠 그 관에다가 이렇게 던지는 거야. 그 꽃을 이렇게 던지면서 막 아이고 아이고 막 하면서 울어. 그 내가 그 꿈에서 눈물이 안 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내가 꿈이 깼어. 그래갖고 내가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. 며칠 뒤에. 너무 이제 바로 말하면 재수 없잖아. 엄마 사실은 아빠가 죽는 꿈을 꿨어. 근데 이렇게 몸에서 피가 나거나 막 이런 건 좋은 꿈이야. 근데 이제 피가 하나도 없어. 근데 엄마 피가 하나도 안 나오고 그냥 아빠가 관에 누워 있었고 사람들이 아빠한테 꽃 던지고 아빠 관짝을 덮고 사람들이 흙 뿌리고 막 사람들이 우는데 엄마 난 눈물이 안 났어 엄마. 그랬더니 엄마가 아이 아니야 개꿈이야 개꿈. 아빠가 오래 꿈은 반대라니까 아빠가 오래 살려나? 그냥 그러고 넘어갔다. 그러고 나서 몇 주 뒤인가 아빠가 돌아가신 거야. 皆さんこんばんは、ケイちゃんです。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K.
아이, 아니야. 개꿈이야, 개꿈. 아빠가 오래 꿈은 반대라니까 아빠가 오래 살려나? 그냥 그러고 넘어갔다? 그러고 나서 몇 주 뒤인가? 아빠가 돌아가신 거야. 엄마가 전화가 온 거야. 어머, 수연아, 아빠 지금 중환자실에 갔대. 정말 이 내 이 촉이 틀리길 바랬어. 몇 분 뒤에 엄마한테 전화가 왔는데 내가 이 전화를 받기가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전화를 막, 막, 어, 어떡하지? 이거 못 받을 것 같은데. 그래가지고 내가 그 전화를 이렇게 받았어. 수연아, 아빠 돌아가셨어. 딱 그러는 거야. 나 그때 엄마의 목소리가 아직까지 기억이 나. 근데 그 말을 듣는데 진짜 그런 느낌 알아요? 막 주변이 회, 주변 공기가 회색으로 변하는 느낌이야. 무슨 말이야? 아빠가 왜 죽어? 내가 그랬더니 엄- 그래서 이거를 준이한테 어떻게 말하니? 막 이러는 거야. 내 동생은 그때 학생이었거든. 나, 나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. 이거 어떻게 말하니? 아직 준이한테 말도 못했어. 얘 기절할까 봐. 어떡하니? 막 이러면서 엄마 지금 어딘데? 근데 엄마 지금 가고 있다고. 그 아빠 우리 가족도 없이 돌아가신 거야? 했더니 막 엄마가 병원에 가셨고 아빠가 돌아가신 거 확인했, 확인했고 그 다음에 이제 멘붕이 와서 이, 이, 나 지금 뭐부터 해야 되지? 막 이 생각, 어, 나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했는데 그때 이제 언니가 막 울면서 들어온 거야. 어, 어떡해, 어떡해. 막, 막 눈물콧물 흘리면서 막 들어왔어. 막. 근데 내가 지금 티켓이 다음날 아침 새벽 비행기였어. 첫 비행기였어. 그냥 비행기도 없어. 그러니까 나 미쳐버리겠는 거야. 아빠가 돌아가셨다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. 비행기 뜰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뭐를 했냐면 그때부터 이제 심근경색에 관련된 자료를 막 해외 막 병원 과학지 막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걸 막 싹 다 뒤져봤어. 그 달달달달 거의 외워갔어. 내가 그 의사한테 따지려고. 근데 그게 골든타임이 있는데 그것만 잘 지키면 살릴 수도 있는 거야. 그 병이. 그러니까 내가 가자마자 나, 나 붙잡고 우는 거야. 갔는데 이제 엄마는 나 붙잡고 울고 내 동생도 나 오기 전까지 안 울었대. 자기가 장남이니까 얘도 이제 기댈 데가 없잖아. 남동생도. 내 올 때까지 기다린 거야. 그리고 딱 들어갔어. 딱 들어갔는데 아빠가 내가 사월 달에 아빠랑 가족 사진을 찍고 나서 십일월 달에 그렇게 되신 거야. 그 아빠의 영정 사진을 보는데 나랑 같이 찍었던 그날 찍었던 사진이 딱 그 거기에 있는 거야. 아빠한테 절을 하래. 절을 두 번 하라는 거야, 아빠한테. 공항에 떨어져서 바로 간 게 장례식장이었는데 영정사진이 아빠가 딱 있었고 그게 나랑 몇 개월 전에 찍은 사진이었는데 아빠한테 자꾸 절을 하래, 이모들이. 갖고 내가 아니 아빠한테 절을 하라니까 너무 이상한 거야. 절을 딱 이렇게 한 번 했어. 근데 못 일어나겠는 거야.
근데 막 내가 무슨 생각 들었냐면 그 절하면서 아 내가 여기서 펑펑 울면은 내 동생이랑 엄마가 너무 힘들어하겠지 막 이러면서 막 마음 편하게 울지도 못했어. 그러고 있다가 이제 난 엄마랑 아빠를 엄마랑 동생을 챙겨야 되니까 나는 빨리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엄마 옆에 못 있어줬어. 엄마 옆에 오래 못 있어줬어. 장례 끝나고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내가 일본으로 들어왔어. 그냥 내가 쉬는 만큼 월급을 못 받잖아. 그래가지고 다시 일본으로 들어왔는데 일본으로 들어오는 날 갑자기 내 좌석이 비즈니스 클래스로 올라간 거야. 皆さんこんばんは、ケイちゃんです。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K. 일본으로 들어오는 날 갑자기 내 좌석이 비즈니스 클래스로 올라간 거야. 나 태어나서 처음이야. 그리고 나서 몇 개월 동안 그렇게 베스트 비제이가 되고 싶다 되고 싶다 했는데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 베스트 비제이가 됐어. 그리고 내가 갑자기 그 공포 콘텐츠로 그때도 조금씩 공포 콘텐츠 조금 조금씩 이름이 알리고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되게 좀 이제 네임드가 생긴 거야. K짱 공포 콘텐츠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게 됐어. 내가 예전에 구찌 시계가 없어졌어. 진짜 집안을 싹 다 뒤졌어. 막 여기도 뒤져보고 다 뒤졌어. 근데 구찌 시계가 없는 거야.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 그래갖고 내가 아 아빠 나 이거 시계 찾아줘 막 그냥 그랬어. 근데 그 다음날 바로 찾은 거 아니? 근데 분명 내가 위에도 봤단 말이야. 근데 없었거든? 몇 시간 뒤에 내가 아 씨 이러고 딱 이 방송방으로 딱 들어왔는데 딱 보이는 거야. 그 시계가 여기 딱 있는 거야. 근데 분명 여기도 봤는데 그때 소름이 좀 돋았어. 진짜 아빠가 있어? 아빠가 정말 나 도와주는 거 맞아? 막, 막 나 혼잣말로 계속 그랬다니까? 근데 막 그 생각도 들었어. 한편으로는 아빠는 지금 날 옆에서 보고 있는데 딸 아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아빠를 못 보잖아. 그럼 아빠가 얼마나 속상할까? 그리고 내가 막 혼자 이렇게 집에서 울고 있거나 너무 힘들어서 말할 사람도 없고 내가 집에 가장이었으니까 내가 가장이니까 그래가지고 얼마나 내가 혼자 막 이렇게 끙끙 앓고 있는 걸 아빠가 만약 옆에서 봤으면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을까? 막 그 생각하니까 그때부터 내가 이제 우는 거를 이제 되게 많이 참게 됐거든. 나는 여러분들 자각몽을 되게 잘 꾸거든. 이게 꿈인 줄 알아 내가 꿈꾸면서. 근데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아빠가 나오는 꿈은 꿈인지 몰라. 진짜 꿈인지 몰라. 너무 그냥 일상이야. 그리고 눈을 딱 뜨잖아? 그러면은 어 꿈이었어. 뭐야? 막 이랬다니까? 뭐가 꿈인지 모르겠는 거야. 며칠 전에 이제 아빠 꿈을 꿨어. 근데 너무 이상한 꿈이었어. 하고 추석 전날이니까 이제 엄마랑 이제 엄마한테 영상통화, 영상통화하고, 그다음에 엄마한테 이제 영상편지 보내주고, 막 동생이랑도 영상편, 영상통화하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, 내가 이제 엄마랑 이렇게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, 엄마는 아빠 꿈 꿨어. 그 꿈이 너무 이상했던 게 뭐냐면, 우리 아빠가 내가 어릴 때 아빠가 엄마 만지는 걸 되게 싫어했어. 근데 꿈이었는데, 아빠가 있잖아. 엄마한테 막 들이대는 거야. 엄마가 있으면 엄마가 이렇게 막 앉아있으면 아빠가 엄마한테 막 가가지고 엄마한테 막 스킨십을 하려고 그러고 뒤에서 막 안으려고 그러고 막 계속 그런 꿈을 꾸는 거야 내가. 그리고 내가 아빠한테 하지마! 막 하지마! 그냥 내가 지켜보는 엄마 아빠만 보이고 내 모습은 안 보이는데 하지마! 내가 막 이랬었는데 아빠가 팬티만 입고 갑자기 엄마한테 막 달려들어갖고 엄마를 막 껴안고 막 스킨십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. 야한 그런 걸 하려고 하는 거야. 그 내가 엄마한테 그 이야기를 하는데 나 너무 기분이 싸한 거야.
어, 막 처음에 웃으면서 얘기하다가 아빠가 있지 막 엄마한테 막 징그럽게 막 달려들고 막 back hug하고 막, 막 아빠가 막 엄마한테 그랬어. 근데 아빠가 내가 또 갑자기 아빠가 팬티만 입고 자더니 맨몸으로 엄마를 막 또 껴안으려고 그러는 거야. 근데 엄마는 막 싫은 표정 하다가도 그냥 엄마는 계속 가만히 아빠한테 안겨있고, 그리고 나서 아빠가 또 엄마를 뒤에서 안 한, 엄마 나 지금 너무 느낌이 이상해. 엄마한테 이 꿈 말하는데 내가 막 이랬어. 아빠가 엄마 보고 싶나 보지 뭐 그냥 그런 식으로 했는데, 원래 돌아가신 분이 꿈에 나오는 건 그렇게 좋은 꿈이 아니라고 했어 우리 엄마가. 근데 엄마 모습이 그 꿈에서 하필 옷이 흰색이었는데, 그 나는 그냥 꿈에 내가 내가 어릴 때였나 보다. 그래서 아빠가 엄마 만지는 게 애정 표현하는 게 내가 싫어서 하지 마 그런 거였는데, 갑자기 막 엄마한테 얘기를 하는데 너무 기분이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는데 너무 더러운 거야. 너무 막 싸하고 막 너무 이상했어. 엄마한테 얘기할 때 그 느낌이 계속 지금도 찝찝해. 皆さんこんばんは、ケイちゃんです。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K. 내, 내가 그때 한번 작년에 너무 힘들었다고 했잖아. 갖고 내가 막 그 동아줄 같은 애가 있었어. 근데 내가 그게 내 착각이었는데 너무 힘드니까 그 아이를 붙잡고 내가 막 이렇게 막 살아, 살아나려고 그냥, 그냥 그렇게 좋아한다고 착각을 했던 애가 있었는데, 근데 그러고 나서 내가 아빠한테 빌었어. 아빠 나 얘랑 잘 되고 싶어 그랬는데 아빠가 그것만 딱 하나 안, 안 이뤄줬어. 걔랑 연결시켜달라고 <laughs> 내가 그랬거든. 근데 그거 하나만 안 이뤄줬어. 근데 아빠가 안 이뤄진, 안 이루어지게 해준 그 이유가 있더라고. 그래서 아빠가 정말, 아빠가 조상님이 돕는다는 말이 맞구나. 아빠가 날 도왔구나. <laughs> 이러면서. 그리고 나는 되게 꼰대 같은 말 한마디 하면 진짜 여러분 살아계실 때 잘해야 돼요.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엄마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질 수가 있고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질 수가 있어. 저는 지금 서른여덟밖에 안 되는데 나는 죽을 때까지 내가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. 그리고 나는 당연히 내가 결혼을 하고 내 아이가 태어나고 그럴 때까지 우리 아빠가 살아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 당연, 당연히 우리 아빠가 살아있지 왜 죽어 막 그렇게 생각을 했어. 그리고 부모님 돌아가셨거나 소중한 사람을 잃어가지고 한 사람들한테 나 해주고 싶은 말이 말이 빨리 보내줘야 돼. 왜냐면은 나는 그런 말을 들었어. 너무 소중한 사람이 죽었잖아. 근데 너무 내가 슬퍼하고 너무 괴로워하면 그 사람이 편하게 못 간대. 하고 나는 그 얘기를 듣고 아빠 생각 안 하도록 노력할게. 난 그랬어 아빠한테. 아빠 생각 안 하도록 노력할게. 나 그냥 열심히만 살게 아빠. 막 이러면서 대신 엄마만 오래 살게 해줘. 나 잘, 나 잘 되게 해줄 필요 없어 아빠. 막 이러면서 그랬어. 하고 나는 아빠 생각을 진짜 내가 너무 아빠 생각하면 아빠가 맘 편히 못 떠날 것 같아가지고 나는 아빠한테 그렇게 말했었거든.